웃겨. 아, 이러더라. 귀엽잖아.
너무 제갈장군인데. 야, 근데 진짜 개웃기게 생겼다.
아니 이렇게 원래 붕어빵 머리가 큰 건가요? 개웃겨. 할까?
어, 머리가 더 커.
근데 분명 아 진짜 아 그래서 하려고 그랬어. 어, 아 사가지고 아 유진 축하해 축하해. 야 근데 솔직히 데뷔 케이크를 언제 챙겨보겠냐?
아니.
우리 챙겨 보냈잖아. 찍어 보시라요.
내 것도 아닌데. 그러니까 이거 그리고 심지어 랜덤도 아니라며.
근데 이거는 맞아 랜덤도 아니야. 아니 사람들 뉴진스 팬도 아니면서 예쁘다고 냅다 샀어.
그러니까 팬도 아닌데. 아, 좋아해. 호감 있어.
내가 들고 구성품을
어, 근데 이거 귀- 진짜 귀여운데?
내일 이거 메고 다녀서. 포카 보여줘.
포카 볼게요.
보여주세요.
어머!
야 근데 이거 진짜 예뻐.
너무 예뻐.
어떡해?
어머! 야, 재질 되게 신기하다. 어, 그니까.
떨어야 될 것 같아.
야, 야 진짜 예쁘다.
근데 맞아 이거 무슨 이상한 조, 종이라던데.
야, 야 진짜 예쁘다.
나도.
몰라줘. 나는 그냥 순간이 내 컷이 나오면 좋겠다.
아 승관 이거 예쁜데. 아, 사실 집에 있을걸?
아, 뭐야.
아닌가?
좀 갖고 와.
왜 잼치게?
어.
어, 당당하게 얘기해.
나 줘. 나 줘야지. 뭐 하는 거야.
말하는 거 말도 안 돼.
나 줘야지. 뭐 하는 거야, 진짜.
약간 킵해놓고 있었단 말이야.
친구 좋다는 게 뭐니?
예뻐서.
정말.
너 나, 나, 아 이거 봐도 돼?
못 봤는데? 이건 뭔데?
Oh my god.
이게 뭔데?
왜? 엥, 야. 엥?
이게 누군데?
뭐야? 아 이런 이런 것도 줬어?
그 반응은 뭐야? 뭐, 뭔 모르는 사람도 아니고.
야, 모르는 겠냐고. 야, 진짜 커, 앨범.
에스코.
야, 이거가 배, 배, 배경지고.
귀여워. 대박. 얼굴이.
와, 딱, 딱 뉴진스 노래 나와, 지금.
그러니까.
그거는 신의 가오야. 근데 이게 너무 귀엽지 않아?
너무 귀엽다.
야, 너무 예뻐.
어, 이런 걸.
어떻게 똑똑하지 않냐, 너무?
아니 그니까 어떻게 이런 걸 다 해?
어. 너무 똑똑해.
진짜 잘했다.
근데 이 사진이 유독 애기 같아. 맞아, 맞아.
너무 귀엽다. 어머.
야, 개 예뻐.
야, 뭐야?
어, 헐. 야, 너무 예쁜데? 나 사올게.
야, 너무 귀여워.
야, 너무 예쁘다.
야 너무 예쁜데? 아, 디자인적으로 너무 예쁜데?
응, 맞아.
응.
아, 아마도 민지지 않을까?
맞는 것 같아.
야, 아이디 카드 개 예뻐.
존나 귀엽다. 이거 봐.
야, 카드 재질 아니야, 진짜로?
와, 진짜 예쁘다.
헐, 이뻐.
진짜 귀엽다.
야, 아기야, 아기, 진짜로.
이 좀 봐.
진짜 애기다. 아, 진짜 귀여워.
너무 귀여운데? 진짜. 야, 근데 재- 재질이 진짜.
야, 벌컥하는 거 여기 있는 건가?
응.
야, 벌컥 이게 진짜 귀여워.
진짜 귀여워. 난 이거.
너무 귀여워.
어떡해. 어떻게 뜯어? 야, 근데 포카 진짜 많다.
다. 과연 야, 포카 개 많다.
그니까. 야, 이게 싹 포카야.
야, 과연 무슨 버전일까?
야, 이게 다 포카야. 그니까.
대박이다.
야, 이렇게 귀엽게 게 있어?
야, 너무 귀여워. 에반데?
진짜 귀엽다.
야, 진짜 귀엽다.
너무 귀여워. 이거 뭔지 알지?
야.
초딩 문방구 때 가면 기억, 기억 안 나는데?
야, 니가 갖고 싶었던 버전 아니야? B 버전인가?
아, 그래?
B 버전인 것 같은데? 맞네, 니가.
아니야, 이거 근데 시리즈도 있잖아.
아, 그래?
근데 야, 오, 이거 비버전이네.
맞네, B 버전이네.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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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진짜 예쁘다.
야, 진짜 귀엽다. 또라이 될것 같아, 진짜.
야, 근데 열 장이나 줘. 포카를 진짜 퍼주는구나.
그러니까 땅 파서 포카 파나 봐.
대박이다.
진짜 좋아, 기분이. 내가 아까 행복하게 걸어온 이유를 알게 됐어.
나중에 바꿔줄게요.